Hey, I got a confession.
혜림둥이.
Been losing all momentum. Just because it's easy, well, that don't make it better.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.
경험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정말 스피치를 잘 하고 싶은 부분에서 불안감을 극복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중요해요. 다 이렇게 쏘아서 버려주세요. 그렇죠. 네, 다 버려주세요. 그런 사람이. 그래서 긴 사람이 먼저 이 문장들을 읽어줄 거고 그 짝꿍은 이 문장들 읽는 짝꿍의 목소리를
내가 체크하면 되지. 목소리가 굵은 편이다. 아, 난 와, 귀여워.
너무 잘했어요. 자, 이렇게.
인사 한번 해주세요. 유진이 언니 도망간다.
변함없이 자랑스러운 대학. 모두가 원하는 대학.
혜림둥이, 왜 선글라스 끼고 있나요?
나 군대 있을 때.
잘 보이시나요?
아직은요.
한지 며칠 되셨나요?
휴가.
네, 잘 보이십니까?
저 지금 눈 감고 있어요. <laughs>
휴가 때 알지.
그래도 촬영 오는 정신 감동적입니다.
전 지금 캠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
너무 더워요.
너무 더워요. 날씨가 대박입니다.
어제는 엄청 흐렸는데 오늘은 너무 덥습니다. 맞죠?
어제도 밝았어요.
<laughs> 다행히 저는 라섹이 잘 회복되었습니다. <laughs> 아, 책이다.
나중에 들어가서 찍어.
와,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. 삼겹살도 있다.
다시 한번 저한테 올라갑니다. 아, 드론 날라오고 있습니다. 네. 자, 드론 치죠. 저한테.
떨어질 것 같아.
아니, 온앤오프 인터뷰 좀 해주라.
오늘 결과가 되게 아쉬워가지고 힘드네요.
네.
오빠 안 따가워?
아, 나 안 할래.
오빠. 저 이호동이 너무 웃겨. 아니, 주성이 나 별로 안 흘리는데.
주성이 안 뛰었네. 아, 제
날씨가 너무 덥다.
죽겠어요.
아, 수산 들고 그냥 공부할 줄 알겠다, 내가. 오빠는?
아는 사람 많이
이거 혜림이 용으로 써줘.